팀장님 주 여사가 당했습니다. 맞아, 왜 그래? 아, 아, 아. 어떻게 된 거야? 택배 색게 응급 당했습니다 아. 다리 움직일 수 있겠어? 가, 감각이 없습니다 척추 골절이 의심됩니다 응급상태입니다 여기는 북성 부성 put 명 발생. 현재 작전지역으로 의무대 지원 바라 이상 척추 골절 시에는 움직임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판초위 덮어서 사다리를 o 송하는 h i n 습니다 조금만 참아라 주하자. <laughs>